주세요.
뭐 줄까요?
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
아직도요.
얼마예요?
2,000원이요.
비싸요.
돈이 많이 있어요.
1,000원만 깎아주세요.
아직도요.
그럼 얼마예요?
가져도 2,000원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줘야
네.
여기요.
주세요.
저기요.
고맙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고매전이래요. 말고 이거 주래요?
그거 싫어요.
다른 거 주래요?
네. 오렌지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
알겠어요.
얼마예요?
2,000원.
비싸. 깎아주세요.
여기 아이콘이
<laughs> 고맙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여기 있어요.
어디? 고맙습니다.